이 준공일로부터 3년 이내만 팔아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이건 주택수로 계산할 수가 없잖아요. 2021년 1월 1일 전에 취득한 거는 보유분은 2021년 1월 1일 경계선으로 보유분은 법률 변동 효과가 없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회색지대를 갖다가 신규 일반주택 취득이에요. 이거는 상속주택 특례가 아니에요. 비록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이 뭐냐 그 상속주택 그 소유권 이전 등기가 있지만 오해를 하시면 안 된다 이거지. 이게 주택수가 상속일날 두 개가 있어야만 상속주택 특례가 된다. 이런 오해로 뭐, 이거 상속주택, 이게 상속주택 해가지고 이것도 이걸 먼저 또 팔게 되거나 뭐 한 10년 이후에 5년 후에 팔면은 안 된다. 그런 부분이고, 여기 보면은 이제 상속인이 2018년 2월 13일 이후 상속 개시부터 2년 이내에 유치권을 증여받는다. 이 경우는 굉장히 조금 뭐냐, 제가 대부분 알잖아요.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이런 경우는 아마 국세청 감사실에서도 아마 저기 그 AI라든가 이게 안 돌려서 그 전에 사망이 됐을 때 이 뭐냐 그 양도주택 할 때 이게 선순위 상속주택이라든가 이런 부분 되게 과세될 부분인데 한 만에 한두 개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너무 적어서 국세청에서도 안 돌리는 것 같아요. 이건 한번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올렸어요. 이거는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서 이것도 보면은 112페이지 보면 112페이지에 조합원 입주 주택수 개선 법률 시행 이후 상속받은 경우, 그러면은 이 경우는 뭐냐 2015년 1월 1일 날 별도 세대 아들이 취득했는데 2020년 1월 9일 날 도정법으로 이건 2006년도 1월 1일부터 뭐냐 주택수 들어가니까 이 경우는 상속일날 주택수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상속주택 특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팔아도 이 뭐냐 아들 주택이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이런 주택수 두 개 이상이 돼야만이, 두 개가 돼야만이 특례가 된다. 그다음에 113페이지 보면은 저 보면은 이게 이제 자 보면은 자 2021년 1월 1일부터 주택수가 시행이 되는데 뭐냐 아들이 A주택을 취득했는데 눈으로 보이는 1주택을 2019년 1월 1일 취득했어요. 근데 아버님이 하필이면 주택수 시행 전에 돌아가셨어요. 2020년 1월 9일 날. 그러면 분양권이잖아요. 법 시행 전이니까 회색지대예요. 이게 상속주택이 아니에요. 이 사망 시점에 주택수가 하나예요. 그럼 뭐냐? 이 분양권이 취득할 때 일반주택 신규주택 취득이에요. 근데 마침 3년 이내 팔았어요. 이 아들 주택을 취득일로부터. 그래서 선입선출법 비과세가 된다. 이런 경우도 상속주택으로 오해하셔가지고 3년이 넘어가서 양도를 하면 비과세가 안 된다. 이거는 제가 조금 그냥 비과세로 해놨는데 혹시 이거를 상속주택 특례로 오해를 해가지고 네? 굉장히 한 5년 후에 팔았다. 그럼 과세. 그 다음에 114페이지 보면은 이것도 이거는 마침 2021년 1월 9일 날 분양권을 취득했잖아요. 아버님이 취득했다가 2023년 1월 6일 사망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전에 취득했더라도 사망일도 승계 취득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는 상속주택이 되거든요. 상속주택이 되기 때문에 A주택을 언제든지 팔아도 비과세죠. 이거는 상속주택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다. 그래서 10번을 보면 제가 보면은 10번을 보면 2019년 1월 1일 날 그 주택수로 됐다. 2021년 1월 9일 날 상속이 됐어요. 아버지가 사망이 됐는데 2024년 1월 1일 B주택이 관리처분 났어요. 조합원 입주권이 됐지만 2024년 8월 1일 날 A주택을 이렇게 때도 비과세가 된다. 도정법에 대해서 주택수로 들어가 2022년 1월 1일 날 주택수로. 근데 만약에 이게 2022년 2021년 12월 30일 날 돌아가셨다. 주택수가 아니고 회색지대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기재부나 국세청에 질의를 하셔야 돼요. 사망 시점에 주택수 하나가 아니에요. 만약에 2022년 1월 1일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셨다. 도정법, 빈집, 도정법은 아니다. 제가 잘못했다. 빈집법으로 오해했는데, 빈집법은 2022년 1월 1일부터 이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보면은, 아니요, 빈집법이 여기 나옵니다. 보면 11페이지 보면은, 아버지가 저기 그, 2000, 그 저기 아들이 그 빈집법은 2022년 1월 1일 이후에 주택수 들어가거든요. 모아타운 말하는 거예요. 근데 2021년 1월 7일 날 아들이 빈집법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했어요. 그럼 이건 회색지 주택수가 아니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2021년 7월 7일 날 사망했다. 눈으로 보이는 피상속주택이 있는데, 그러면 상속주택 특례가 아니잖아요. 주택수 두 개가 아니잖아요. 사망 시점에 주택수가 두 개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해야 돼요. 두 개가 아니면 뭐냐, 조합원 입주권 지어진 날 신주택 준공이 이때부터 3년 이내에 팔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면 후입선출법으로 팔았잖아요. 세컨 주택을 먼저 팔았으니까 추징되는 거죠. 이런 논리가 숨어있다. 이게 조합원 입주권이라고 해서 다 주택수가 아니잖아요. 법 시행이 각각 있잖아요. 2006년, 2018년, 2022년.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모아타운, 특히 종로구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모아타운에서 조합원 입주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상속주택 특례로 착각하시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종로 세무서에 계신, 아니 종로구에 있는 세무사님들이 반드시 들어야 돼요. 이 부분은 제가 볼 때 116페이지 이 부분은 아시는 그 세무사님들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친하신 분 있으면. 그리고 117페이지 보면은 이것도 뭐냐 보면은 소규모 재개발 입주권이 회색지대 됐는데 아들이 상속을 했다. 2021년 7월 9일 날. 이 경우도 B주택이 뭐냐 눈으로 보이는 주택이었는데 지금 2021년 1월 1일 전에 아버지가 사망했잖아요. 그럼 회색지대로 물려준 거잖아요. 그러면은 A주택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B주택이 중개됐다면 신축 중개죠. 이건 상속주택 특례가 안 돼요. 물론 이게 굉장히 조금 그래서 뭐냐 이 17년 1월 1일자로 근데 뭐냐 이게 상속주택인 줄 알고 7년이 지나서 양도를 하면 과세다. 이것도 조금 논란이 있어요. 왜냐면 이 안 살아 뭐냐 사망을 안 하고 본인이 갖고 있을 때는 환지가 되는데 이렇게 승계 취득하면 환지가 된다는 규정이 없어서 한번 누군가 국세청에 질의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나중에 혹시 이런 부분이 되면 무조건 양도하라고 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뒤에 보면은 대부분 좀 중요한 거, 농어촌주택 협의분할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이거는 각자 읽어보셔도 제가 아까 상속 때 동의서 이순 상속 증여 후 양도에도 과세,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51페이지 한번 볼까요? 151페이지 보면은 제가 151페이지가 굉장히 그 주택수 개념에 대해서 이게 뭐냐 개념 제대로 이야기해서 이게 first in first out, 이게 선입선출법이 비과세가 된다는 그 규정에 대해서 퍼스트 요건에 대해서 제가 저기 뭐냐 그 개념 정립을 해놓은 거거든요. 한번 이 부분은 뭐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도 이렇게 주택수 154페이지 보면 이것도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요. 지어낸 게 아니고 이거는 그 책을 그 똑같은 판례 유권 해석을 보고 제가 해놓은 거거든요. 굉장히 이 부분 뒷부분 보면은 이게 주택수가 이제 그 선입선출법 되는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이 부분을 해놨거든요. 아까 뭐냐 그 52, 53페이지 하고 그림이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보시면 혼자 충분히 보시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시간 관계상 혹시 궁금하면 저한테 제 뭐 앞에 가면 저 가실 때 뭐 메일 한 장 가시고 뭐 메일로 궁금한 이 페이지에서 궁금하시면 제가 이제.